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불교를 만나서 어, 참 선당 부모 조상 영가님들을 정말 지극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그 기도를 하고 천도를 해드리는 것은 그러한 은덕을 기리면서 또 그런 은덕을 본인들이 또 실천하면서 나중에는 또 자손들이 따라서 이렇게 본인들이 다 그 받게 돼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오백 생의 인간 몸을 받으셔가지고 깨달음을 얻으셔가지고 도를 이루신 거죠. 그래서 우리 이천오백육십구 년 전에 어, 이 사바세계에 참 출현하셔가지고 어, 그렇게 사백구십구 생을 과거 전생을 살아오신 것을 보면은 때로는 어, 개의 몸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원숭이 몸, 때로는 코끼리 몸, 또 왕자의 몸, 대신의 몸을 받고 왕의 몸을 받기도 하고 그렇게 과거 전생에 많은 수행을 통해서 금생에 그 참 사바세계에 출현을 하신 겁니다. 그 전생록에 다 그게 나옵니다. 그러한 것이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몇 생을 사셨는지 잘 모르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열심히 수행을 하고, 어, 참 이렇게 불교를 믿고, 어, 수행을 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어, 물론 참 우리가 절에 와서, 어, 그렇게 기도를 하면은 소원 성취하는 것으로만 다 이루고 하는 것이 있지만서도 그 소원 성취라는 게 뭐 날라다니고 요술을 부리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봐야 다 소용이 없어. 그런데 그래도 기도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뜻하는 것이 원하는 것이 한 가지라도 성취할 수 있는 것이 만들어져요. 어, 그렇게 하면서 동시에 뭡니까? 내가 어디서 왔는지, 내가 어디로 돌아가는지, 내가 누군지는 그렇게 수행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행주자와 목동정을 살피면서 앉고 눕고 그렇게 말하고 움직이면서 화장실을 가거나 밥을 먹거나 항상 머문 자리에서 내 마음이 어디 있는지 그렇게 각자가 그렇게 살펴서 그 마음 한 자리를 살펴가지고 관해서 봤을 때 비로소 어, 관자재 보살님이 그렇게 오온을 살펴서 보니까.